과민성 피부염이나 그리고 소아의 이제 기생충 구제약으로도 이것을 민간에서는 많이 쓰고 있는 약재입니다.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이 땅에 산과 들에 약이 되는 모든 풀과 꽃과 나무를 소개해 드리는 한국약용산야초연구소 운영자 기백약초꾼입니다. 사람의 체질이나 병증에 따라 어떤 산야초는 독이 될 수도 있고 또는 최상의 선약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한국약용산야초연구소 채널을 통해 여러분 몸에 딱 맞는 인생 약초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곳에 오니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불어서 이 좀 영상이 잘 찍기가 좀 어렵습니다. 오늘 이게 지금 바람이 많이 부는 가운데서 이렇게 빨갛게 익은 열매가 보이시죠? 이 열매가 이제 가막살 나무 열매입니다. 그래 이제 가을이 되면 이렇게 빨갛게 익습니다. 이 가막살 나무는 그 가막살 나무 속에 속하는 낙엽관목이고, 이 가막살 나무는 전 세계 한 120종이 있으며 우리나라에는 한 9종이 분포되어 살고 있는데, 요게 개화기는 5월에서 6월에 이제 꽃이 피고 결실기는 9월에서 10월경인데, 이 가막살 나무하고 비슷한 털꽁나무는 잎이 아주 작고 잎자루가 짧으며 턱잎이 있고 어린 가지나 꽃차례에 짧은 털이 있어서 이 까칠까칠한 이 털꽁나무, 이것도 이제 굉장히 약으로 같이 쓰고, 이 겨드랑이 외에는 털이 없고 수술대가 이제 꽃통의 중간에 있는 산가막살 나무도 약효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가막살 나무의 또 다른 이름은 현미라고 이제 부르고 있는데, 가막살 나무의 현미의 성질은 맛은 달고 쓰며 성질은 평하고 독이 없습니다. 가막살나무 현미는 소화를 아주 촉진시켜주는 작용을 하여서 소화를 아주 도와주고, 또 증기로 이제 풍열감으로 해서 종기로 인한 발열, 또 풍열로 인한 감기 이런 데 효험이 굉장히 좋고, 거삼충이나 어혈 제거해주고, 또 우리 이질이나 각종 암에도 효험이 있어서 가막살나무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몸속에 어혈을 없애주고 이질을 먹게 해주고 또 이 몸이 붓는 우리 부종에도 차로 달여서 마시게 되면은 붓기가 아주 잘 빠지며 상당히 좋은 효험이 있는 이 가막살나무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생활을 하다가 잘못해서 뱀에게 물렸을 때도 이 뱀독을 제거해 주는데도 상당한 좋은 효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소아감적이라고 하여가지고 이거는 어린 아이에게 생기는 병인데 젖이나 또 음식 조절을 잘못해서 이제 이 생기는 병인데 얼굴이 누렇게 뜨고 이제 몸이 여이며 배가 이제 불러오고 부글부글 또 끓고 영양장애 내지 이제 소화불량 따위와 같은 증상에도 아주 좋은 효험이 있어서 민간에서는 이것을 차로 많이 만드는 차 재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 잎이 이제 제비잎처럼 쪽쪽 내밀 때 이 잎을 많이 따서 이제 차를 덮어 놓고 이제 집에 손님이 오시거나 또 이런 병증이 있을 때 이거를 달여 드시게 되면은 굉장히 이제 좋은 효험이 있고 빨리 저기 됩니다. 또 우리가 과민성 피부염이나 그리고 소아의 이제 기생충 구제약으로도 이것을 민간에서는 많이 쓰고 있는 약재입니다. 이제 소화 촉진에 아주 효험이 있어서 우리가 이제 음식을 잘못 먹고 속이 이제 어르신들이 더부룩하다 이렇게 하실 때도 이 약초를 말린 차를 한 잔씩 마시게 되면은 아주 시원하게 내려간다고 합니다. 이 가막살나무와 산가막살나무 또 털꺽나무 이것을 다 약으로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잎과 잔가지는 이제 봄과 여름에 이제 채취를 하시고 열매는 이렇게 이제 빨갛게 익었을 때 가을에 채취를 하셔가지고 요것을 말려서 사용을 하시게 되면 된다. 이제 말린 뭐 약재를 한 15g에서 20g 정도 내외로 이제 이것을 물로 달여 가지고 이제 하루 두세 번 이렇게 차처럼 마시게 되면은 좋은 효험이 있어서 이제 요것도 이제 약성이 이제 암에도 예전에는 많이 사용했던 약재인 만큼 여기 이제 오늘 가막살나무를 영상을 찍는데 바람이 너무 좀 불어서 상당히 나무가 많이 흔들리고 있는데 요것을 차처럼 이제 잎이 조금 나왔을 때 차로 듣는 사람들은 요때 요것을 채취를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잔가지를 이렇게 할 때는 여름이나 봄에 이제 채취를 해서 말려놨다가 조금씩 속이 더부룩하거나 이렇게 했을 때 사용을 하면 굉장히 좋은 약초이기도 하니까 여러분들도 요 가막살 나무를 잘 한번 보아주시고 한번 애용해 보시면 어떨런지 싶습니다. 항상 여러분들 저의 영상을 보아주셔서 대단히 감사를 드리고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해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기백 약초꾼이었습니다.
우리가 흔한 풀이지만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이걸 못 먹는 거예요. 아시겠죠?